정맥 주사할 때 피부 당기는 방법.
와이젭님은 피부를 어떻게 당기나요? 피부 고정이라고도 하죠.
음, 네. 하고 딱딱 해서 아래인데 너무 아래는 아니고 좀 옆으로.
아, 비스듬하게.
그래야지 이렇게 확, 예, 예.
어, 이게 손가락이 안 걸리니까
막 너무 밑으로 이렇게 해버리면은 저는 걸려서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진짜로, 예, 각도가, 각도가 안 돼서 각도를 진짜로 많이 낮춰서 하는 편이거든요.
아니, 각, 어, 각도가 확보 안 돼서 옆에서 오면은
예, 진짜로 요 정도 각도로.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좀 이 대각선으로 당기는 게 훨씬 전 편해요. 아니면은 뭐 이, 전 이렇게 당길 때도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할 건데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손, 엄지손가락이 절대 안 걸리게.
피부를 당긴다라는 표현 쓰잖아요.
네.
피부 당기는 방법이 정맥주사할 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데 좀 마이너한 부분 같이 간과하는 부분이 아닌가, 좀 중요시 하지 않는, 정맥주사할 때 혈관 찾는 거라 핸들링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피부 당기는 거는 별로 신경 안 쓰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음, 음.
하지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네. 키포인트라고도 봐요, 저는. 네.
와이젭님 생각하기엔 정맥주사에 있어서 피부 당기는 것 순위를 매긴다면 몇 순위일 것 같나요?
네. 찌르는 거는 어떻게 되든 찌를 수는 있어요. 혈액이 올라올 수 있어요. 하지만 밀어 넣을 때 이때 이제 발생하거든요. 정맥이 고르게 탁 돼 있지 않으면은 이게 들어가다가도 삔또가 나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게 안, 안 될 때가 있어. 그래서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핸들링만큼이나. 굳이 따지자면 한 삼 순위?
삼 순위.
네.
그럼 일 순위는?
와이제비 손인가?
<laughs> 어, 정맥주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와이젭.
어.
<laughs>
하는 사람.
저는 피부 당기는 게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오.
왜냐면은 첫 번째는 정맥 찾는 거, 처치할 정맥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피부 당기는, 피부 고정하는 거.
예. 음. 음.
처치할 정맥이 없는데 피부 당기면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했어야 그 다음 순위 넘어가니까 일 순위가 정맥 찾는 거, 그 다음에 피부 고정하는 거.
음. 음. 음.
와이젭님이 왜 이런 방법을 쓰게 됐는지 고민해 본 적 있나요?
어, 자연스럽게 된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그냥 각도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 엄지가 걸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어, 그렇다고 해서 고정을 안 하고 찔른다? 이, 이 막 밀려 올라가거든요. 진짜 그 오뎅 어묵처럼. 그래서 이거 고정을 해야 되겠는데 걸리고, 약간 각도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다른 방법으로 시도해 본 적은 혹시 없나요?
다른 방법, 다른 방법. 글쎄.
우리 피부 고정하는 방법이 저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 생각하거든요.
네.
밑으로 당기는 거랑 위로 당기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정맥 진행 방향에서 이렇게 당기는 거와 위로 당기는 거랑 이렇게 당기는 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봐요.
아, 어, 네. 네. 네.
세 가지 파.
음.
저는 이렇게 정맥 진행 방향과 이렇게 반대되는 아래 방향을 당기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거에 대한 이유를 제가 한번 설명해 볼까 하는데, 저는 이렇게 쓰는 방법을 본능적으로 배운 것 같아요.
음.
피부 당기기 이렇게 쓰잖아요.
네.
피부 고정 아니면 피부 당기는 방법.
네.
당기세요 하면은 나의 몸쪽 당기잖아요. 몸.
네.
뭐 미는 사람도 있지만 당기잖아요 보통.
네. 네.
그래서 이런 뭐 피부 당기다 고정하다 단어에서 나오는 그런 부분에서 그냥 본능적으로 뭐 이게 맞구나 하면서 터득한 게 아닌가.
음.
근데 하지만 여러 선생님들의 아이브 하는 모습 봤을 때 진짜 이렇게 당기시는 분도 있고 위로 당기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음. 네.
그 이런 방법을 제가 또 써보기도 했어요. 위로 당겨보고 이렇게 당겨보고 할 때 예전에.
음.
하지만 저는 밑으로 당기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위로 당기는 거 어떻게 하지?
할 때 보통 이렇게 당기잖아요.
음. 예.
근데 이렇게 당겨서요. 이렇게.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피부 고정 안 한 상태에서 만약에 와이제님 팔에 주사 놓는다고 하면은 무진장 밀려 올라갈 거 아니에요. 피부에 그 밀려가는 한계까지.
그렇죠. 예.
그 한계가 되면은 그제서야 뚫릴 거란 말이죠. 밀려 올라가다가 주사침 닫고 밀려 올라가고 그제서야 이제 들어가는 장력이 끝까지 한계까지 도달할 때까지 작용하는 그 통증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쵸. 예, 예. 음. 음. 음.
이게 힘이 피부에 머무는 시간이 길수록 그 통증이 어, 있으니까 물리식으로 보면은 이 장력이라는 게 주사침에 가해지는 힘과 마찰력에 연관이 있어요.
계속 있을 거예요. 예. 예. 음. 음. 음.
주사침 사면을 우리가 위로 향하게 하잖아요.
네.
힘과 관련해 가지고 사면을 위로 하게 하는 이유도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은 이제 그 닿는 면적이 넓어질수록 힘은 분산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작은 곳으로 집중시켜 가지고 힘을, 그러니까 같은 힘을 주더라도 여기서 작용하는 건 더 크게 해가지고, 과학 실험 보면은 코끼리 발로 밟는 거랑 하일로 밟는 거, 그 코끼리 발로 밟는 게 힘 자체는 더 크지만은 하일로 밟는 게 더 치명적이거든요.
예. 어.
<laughs> 스펀지였나 실험한 게 있어요.
어.
어, 스티로폼 큰 거였나 모르겠는데 하일로 이렇게 밟으니까 <laughs> 그 구멍 푹 들어갔거든요.
어. 예. 예. 어.
사면이 위로 가게 하면은 그만큼 닿는 면적이 줄어드니까 마찰이 줄어들 거잖아요.
예.
결과적으로는 주사기에 유리하게 되는 거죠.
음.
피부가 느낄 만큼 당기는 게 아닌 적당히 당겨도 장력이 어느 정도 이제 바로 할 수 있게끔 작용이 되는 거죠.
네. 음.
주사침을 반대 방향으로 당기는 게 유리하냐? 턴의 운동 법칙을 참고할 수 있어요.
예.
작용 반작용 들어본 적 있나요?
어, 작용 반작용 하면서 아, 그 중간 관성 뭐 이런 거 하면서 배운 기억이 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여러 방향에서 피부를 당길 수 있지만은 주사침이 진행하는 그 정반대 방향으로 당기면은 적은 힘을 쓰고도 최대 효율을 낼 수가 있어요.
네.
힘이 진행하는데 옆에서 이렇게 하면은 더 많은 힘을 줘야 되거든요.
그쵸.
<laughs> 물리적으로.
네.
일단은 주사 놓지 않은 상황을 가정한다면은 어느 방향으로 당겨도 상관없어요.
음.
하지만 이제 주사라는 외부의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 힘에 맞게 어떤 그 적절한 각도에서 당겨내는 게 필요하거든요.
음. 음. 음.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체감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주사침 자체가 그런 장력을 이렇게 극한으로 막 세팅할 필요 없이 그냥 해도 넣을 수 있게끔 이제 그런 바늘이기 때문에.
음. 음.
근데 진짜 간혹 가다가 피부가 진짜 질기거나 특정 그런 환자가 있으면은 이런 물리 법칙을 조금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예. 음.
장력 관련해서 얘기했는데 어떻게 당기든 어떻게 고정만 잘하면 되긴 하는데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당기는 방법이 세 가지 있다 했잖아요.
음. 네.
근데 이렇게 밑으로 당기는 방법은 확실히 단점이 있어요.
음. 어떤?
이렇게 하, 이렇게 할 때는 완전 백팔십 도 방향으로 작용하는 거잖아요. 밑으로 당길 때는.
그죠? 예.
하지만 이거는 구십 도로 양쪽으로 당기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더 많은 힘이 이렇게 필요할 거란 말이죠.
그쵸.
이제 이렇게 당길 때 정맥이 모양이 바뀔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럴 수 있죠.
피부에 눌려가지고.
예. 예, 예.
제가 실제로 실험했거든요. 그 초음파로 제가 보면서 만약에 정맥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바늘 잘랐을 때 정맥이 있다고 쳐요.
누구한테? 아, 어. 음. 예.
제가 그 여기 초음파로 할 때 정맥을 초음파로 이렇게 피부만 눌렀는데 음. 정맥이 눌리더라고요. 이렇게 좁아지더라고요. 정맥이. 초음파를 떼니까 다시 정맥이 다 돌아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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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실험할 때 초음파 겔을 조금 듬뿍 발라가지고 프로브에 안 닿을까 해가지고 정맥 그 모양 유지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예. 어, 어.
이제 살짝만 해도 이렇게 모양이 바뀌더라고요.
네.
이렇게 당기는 힘이 작용하면은 정맥에 찌그러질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러면 물리적인 이렇게 좁아지니까 만약에 이렇게 한다 쳤을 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좁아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관통될 가능성이 높을 거 아니에요.
어, 어.
이렇게 있는 것보다.
그렇죠.
여기서 넣어도 많이 움직일 수 있는데 여기서는 조금만 수틀리면은 바로 관통되는 거잖아요.
바로 터지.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조금 밑으로 당기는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음,
그리고 밑으로 당길 때 정맥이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변할 정도니까 원래 여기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옆으로 좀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지.
주변 근육 같은 조직에 이렇게 밀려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 아이브이 할 때 주먹질이라 보통 하잖아요.
예.
근데 아이브이 할 때는 힘을 빼라고 해요.
어, 나도야.
이렇게 주먹을 세게 쥐고 있으면은 근육 때문에 정맥이 움직이거든요. 근육의 움직임에 따라 가지고.
예, 맞아. 탄탄해져서.
그래가지고 좀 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주먹을 세게 쥐면은 이 근육을 힘 딱 주면은 정맥이 조금 작아지는 느낌도 들어요.
음. 그런가?
그러니까 적당히 힘을 주면은 볼록 잘 튀어나와 있는데 힘을 세게 주면은 아까 제기한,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피부에 눌려서인지 정맥이 조금 볼록한 게 좀 사라지는 그런 느낌도 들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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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등 힘 줬을 때 이렇게 살짝, 이걸 제가 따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살짝 말아줬을 때는 상당히 좀 튀어나와서 이렇게 쉬워 보이는데 음. 힘을 세게 주면은 어제 들어가죠.
어, 그렇네요. 예.
그래서 저는 피부 당길 때 살짝만 쥐라고 해요. 살짝만.
음, 음,
주먹을 세게 쥐면은 숨어요.
음, 납작하게.
예.
예.
그래서 이런 걸 좀 고려해가지고 피부를 당겨야 된다.
음, 음.
그러니까 밑으로 당기는 거는 뭐 빼박, 위에서 이렇게 당겨 놓잖아요.
음. 난, 난 그런 식으로 자고, 난, 난 이렇게 한다 해도 밑으로 당겼던 것 같은데. 한다 해도 잘 안 당겨지네.
아, 물론 뭐 이렇게 당겨도 힘이 세게, 세게 당기면은 그렇게 또 바뀔 수도 있어요.
예. 예.
하지만 제가 아까 얘기한 게는 그 진행 방향 정반대라면은 최소한의 힘으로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다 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변형을 적게 가져올 수 있다.
음.
이제 그렇게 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부 고정할 때 팁은 아까 와이진님처럼 이렇게 주사 각도할 때 손가락이 닿지 않게 네. 만약에 피부가 있다면은 약간 좀 옆에 비스듬하게 한 삼십 도 느낌으로, 여기서 삼십 도 정도 느낌으로, 삼십 도라면 백오십 도 정도 되겠죠.
그치.
이렇게 치면 백오십 도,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니까 어, 그 느낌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 주-, 조치를 할 거다.
어, 삼십 빼면, 음. 음.
그럼 여기서 당기지 말고 좀, 좀 더 밑에서 당겨요.
더 밑에서, 음.
그러면은 힘은 여기 좀 강해져도 음. 여기 전달된 힘은 좀 적을 거기 때문에 변형이 좀 덜 될, 어, 덜 할 거예요.
그쵸. 덜하다.
음. 아까처럼 이렇게 제가 얘기한 이런 상황이 안 생길 거란 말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음. 피부 고정할 때 음. 이런 걸 좀 염두에 두고 음. 이제 우리 모두 밑으로 당기는 걸 쓰자.
음. <laughs>
음. 어, 탕수육 부먹찍먹처럼 이제 논란을 종결시킬 어, 그런 솔루션을 제가 어, 어, 밑으로 당기기.
예. 예. 밑으로 당기기.
<laughs> 다들 밑으로 당기기 바로 오십시오.
예.
<laughs>
아이브이 관련 궁금한 점이 있다면 그 댓글로 남겨주세요. 질문을 선정해서 영상을 통해 가지고 답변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 Super Thanks 이런 거 해주면은, 응.
내가 급하다 이런 걸 어필할 수 있으니까 나는 그 궁금해서 버티지 못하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면은 이제 차 한잔 하면서 얘기라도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 한잔 값이 다 들어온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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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러면은 중요한 약속이 있어도 지각 하나 있어도 댓글을 달아드린다.
아, 그렇지, 그렇지.
당장에 궁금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댓글로 질문을 올려주시면은 선정해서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